네, 안녕하십니까. 오랜만에 돌아온 박사범티비의 박사범입니다.
안녕하세요. 아유, 저 화곡 승무주짓수의 정관장입니다.
네. 아, 맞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박사범TV 안녕하세요.
아, 예, 안녕하십니까.
아, 요, 요새 근황이 어떻게 되는지 너무 궁금해서 영상이 너무 안 올라가지고 어떻게 지내시는가.
아, 예, 이제 제가 저번에 한번 얘기했던 것 같기도 한데, 제가 사범 생활은 이제 마무리를 한 지 한참 됐고요. 어, 이제 부천 중동역 송내동이라는 곳에 제가 도장을 차려가지고 지금 이제 한 사 년 차, 오 년 차 정도 주짓수 도장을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네. 음. 아. 아, 그러셨구나.
네.
그래, 영상이 너무 안 올라와가지고 제가 복습만 하다가 새로운 영상 너무 기다렸어요.
네네. 네. <laughs> 아, 제가 그러니까 다른 데 오픈 매트를 돌아다니거나 아니면 이제 뭐 대회장에서 구독자분을 만나면은 이런 이야기를 굉장히 많이 듣는데요.
그래서, 네, 네, 네. 아, 예. 예. 아, 그래서 따끈따끈한 영상이 이제 기대되는데 언제쯤 <laughs> 영상이 만들어질 수 있는지 궁금하거든요.
<laughs> 네. 네네, 맞습니다. 예, 예, 네. 아, 맞습니다. 이제 활동을 조금 열심히 해보려고 하고요.
네. 음. 음.
일단 제가 주짓수 영상을 조금 안 올린 이유는 도장을 처음 차리면서 조금 사실 부족함을 좀 많이 느꼈습니다.
네네. 네네. 아.
제가 제 실력으로 정말 주짓수 영상을 여러분들한테 소개해도 되는 건가, 그런 생각을 <laughs> 많이 들었었습니다.
아, 너무 출, 출중하신데 왜 그런 생각을 하시는지.
네, 그러니까 제가 코로나 때 주짓수 도장을 차려가지고 사실 우여곡절하고 좀 힘든 일이 되게 많았었거든요.
네. 네네네. 맞아. 코로나, 지금도 힘들고 코로나 때도 힘들었죠, 지금도.
네. 예, 예.
예.
그리고 이제 제가 사범 생활 할 때는 물론 이제 저희 스승님, 관장님하고 같이 운영을 하다 보니까 모르는 거 있으면 바로 또 질문하고 그 다음에 또 같이 대처해 나갈 수 있었는데, 혼자서 이렇게 그 도장을 운영하다 보니까 어, 굉장히 그 우여곡절이 많더라고요.
예, 예. 아, 음.
되게 부족함도 많이 느꼈고, 그래가지고 잠깐 정지를 하다 보니까 이만큼까지 또 길게 쉬어버렸습니다.
어. 어, 이제, 이제 새로운 구독자들이 많이 구독해 주실 것 같은데.
네. 아, 네. 지금 이 영상 올라가면은 사람들이 막 다 취소할 수도 있어요.
어, 네네. 아, 예, 오픈 매트 같은 거 하시면 혹시 구독, 구독자들이 오시게 된다면 뭐 스파링이라도 한 번 더 잡아주고 기술이라도 한 번 더 알려주시나요?
지금 <laughs> 너무 오랜만에 그래가지고. 네. 네네. 아, 그럼요.
네, 아.
당연하죠. 네. 오픈 매트 저희가 일요일마다 열고 있는데, 어, 매주는 못 열지만 주말에 가끔 일정이 있으니까 되도록이면 그래도 이 주에 한 번 이상은 일요일 날 도장을 열려고, 어, 계속 하고 있거든요.
예. 네네.
일요일 세 시에 열고 있으니까.
네. 아, 누구나 올 수 있는 거죠?
그럼요, 그럼요.
어, 네, 네.
주짓수를 사랑하시는, 그 대신에 이제, 어, 중학생분들은 아직 조금 그 어른들하고 교류하기 조금 어리기 때문에 최소 고등학생 이상 분들은 일요일 날, 네.
네네. 네. 아, 저, 저도 한번 나중에 참가 자주 와서 땀, 땀 흘리고 매트 바닥에 땀 좀 흘리고 가겠습니다.
예, 예, 꼭 참여해 주시면, 네, 예, 네, 네, 맞, 좋습니다. 네.
네.
구독자라고 말씀해 주시면 제가 스파링 두 번, 세 번.
네네, 알겠습니다. 제가 알기로는 이제 박사범티비에서 이제 박관장티비로 리뉴얼 하신다는데 어떻게 이제 운영하실지가 궁금하거든요.
네, 그래서 지금은 제가 이제 관장 된 지도 조금 오래됐고 해서, 어, 그렇죠.
네네. 어, 짬, 짬밥 좀 조금 되시네요. 아, 네네네.
짬밥이 조금 됐습니다. 좀 부끄럽지만.
네.
네, 그래갖고 좀 채널명도 이제 박사범 티비에서 박관장 티비로 어떻게 보면은 리모델링이죠.
네네. 네. 어, 업, 업그레이드 되셨네요. 네네.
리모델링.
리모델.
다시 한번, 어, 여러분들하고 소통을 해보려고 합니다.
음.
저 여러분들 아실지 모르겠지만 제가 활동할 때는 진짜 불꽃처럼 여러분들하고 소통을 했었거든요.
네네.
엄청 진짜 댓글 하나 나오면 제가 십 분 안에 답장 다 달아드렸었습니다.
아.
옛날에.
아. 그, 어, 그 번개 불처럼 스파크 좀 이제 튕겨주시겠네요.
지금은 제가 완전히 차갑게. <laughs> 안 해가지고. 예, 그러려고 다시 한번 이제 예, 불을 언제든지 질문해 주시면 되고요.
어, 기대하고 있겠습니다. 그때
재밌는 컨텐츠로 많이 찾아보려고 하니까 앞으로 박관장티비로 리뉴얼 하면서 저희가 원래는 기술 영상만 매주 하나씩 업로드하는 그런 구조였었는데 기술은 그대로 업로드를 한 개씩 하고요. 제가 관심 있는 그런 분야 기술 계속 로그인 하고요.
음,
추가적으로 조금 재밌는 컨텐츠도 많이 해보려고 해요.
음, 어떤 컨텐츠?
어, 예를 들면 이제 뭐 다른 무술하고 교류를 한다든지, 예를 들면 뭐 유도나 레슬링, 레슬링 인기가 조금 많이 올라오고 있는데 뭐 저도 관심 있게 많이 보고 있고요.
아, 맞죠. 예.
자, 아는 동생도 레슬링 도장 다니고 있는데 그렇게 좀 교류를 많이 해볼 생각이고, 또 그다음에 구독자분들이 궁금한 거 올려주시면은 이렇게 소통하는 뭐 그런 시간도 갖고, 그다음 제가 매주 오픈 매트 여니까 그때 관련해서 또 고수분들한테 기술 묻는 시간, 뭐 이런 다양한 컨텐츠를 또 이렇게 계획을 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구독 취소 누르지 마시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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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laughs> 주짓수를 조금 더 한층 더 업그레이드 시킬 수 있게, 어, 알겠어요.
<laughs> 네. 그렇죠. 주짓수에서 그냥 엑기스를 그냥 짝짝 짜버리는 거죠.
자, 아우, 진액 먹고 딱 마시고 딱 가면, 와, 이거, 이거 아예 거의 일 점 오 타 강사에서 이제 이 일 타 강사 될 수 있는 그 정도.
이렇게 엑기스. 어. 그렇죠, 그렇죠. 마늘 엑기스 그냥 짜듯이 그냥 주짓수 엑기스 막 짜버리는 거죠. 아, 그러죠, 그래요. 아, 예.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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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분, 그 잘하시는 분 <laughs> 언급하면 조금 <laughs> 네, 있습니다.
어, 어, 예, 알겠습니다.
예.
에,
그래서 어, 구독 취소 누르지 마시고 앞으로 즐겁게 여러분들하고 다시 소통할 계획이니까 여러분들 많이 기대해 주세요.
네네. 네. 기대해 주십시오.
네.